백일 프로젝트 시즌 투 이십구 일차 잠시 주춤. 어제 하루를 정리하면서 커피를 마신 탓일지 모르겠지만 밤새 잠을 못 잤다. 어쩌면 고민이 많았나 보다. 고민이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모든 것들이 고민이었다. 불을 끄고 누워서 눈을 감고 잠을 청했는데 직업을 구하는 문제부터 진도가 안 나가는 글쓰기의 문제까지 머릿속에서 내가 풀어야 할 숙제들이 계속 떠올랐다. 이런저런 일들이 불안해서인가 보다. 이번 백 일 프로젝트에서 결과를 못 만들어내면 다시 예전의 나태한 모습으로 돌아갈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잠을 안 재운 것 같다. 지금껏 어떻게 살아왔는지 내 자신을 잘 알고 있으니 그것이 문제로구나. 한번 미루기 시작하면 그것으로 끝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더욱더 그럴 것이다. 잠은 잠대로 못 자고 아무런 해결책도 없었던 밤이 가고 새벽이 왔다. 그래도 아침 운동을 하겠다고 길거리로 나섰더니 흐린 하늘의 벚꽃 잎이 바람에 흩날리고 있다. 찬바람을 맞으니 멍했던 머리에 피가 돌았다. 삶이 계획대로 된다면 누구나 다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살아갈 것이다. 본인이 알게 모르게 변수라는 것이 있고 오류라는 것이 있으며 수정해야 하는 시점도 있을 것이다. 주식과 코인의 종목을 잘못 선택한 후부터 나의 계획들은 틀어지고 있었다. 그나마 매일 꾸준히 결과를 기록하는 것만 하고 있다. 생활이 안정되지 않으니 글쓰기도 진도가 안 나가고 그 불안감은 잠을 못 이루게 하고 있다. 더군다나 홀로서기 초보인 탓에 생활자금 운영 계획도 중구난방이다. 홀로서기가 쉬울 줄 알았는데 쉽지 않구나. 글쓰기는 진도가 안 나가서 넷플릭스를 보며 베껴쓰기를 해보았다. 등장인물들의 대사와 움직임들을 글로 적어보았다. 그게 흐름에 필요한 대사도 있고 불필요한 대사도 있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쓰고 있는 글을 읽어보았다. 조잡하였다. 자신감이 육십오 퍼센트 낮아졌다. 어쨌든 해보자 했었는데 비교해 본 후엔 이대로 해도 되나 싶은 생각이 들었다. 너무 생각이 많아진다. 어제는 명료했었는데 오늘은 다시 복잡해졌다. 처음 백 일 프로젝트를 계획했던 그날처럼 다시 궁지에 몰린 기분이다. 잠을 못 자서 그럴 것이다. 오늘은 푹 자자.